안녕하세요, 고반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 모티브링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모티브링크가 현대 그리고 기아차에 납품하는 회사였고, 이번 현대차가 미국에 31조 투자를 한다는 소식에 관세 영향을 안 받는다는 소식으로 해서 한번 영상을 다룬 적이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좋은 호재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관련 자료를 보시기 전에 010-7318-9563으로 고반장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더 많은 종목들을 무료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손실이 크시거나 더 많은 수익을 위해 나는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도 주도주 관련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나는 시간이 없어 매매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우니까 중장기 투자를 하시고 싶은 분들께도 맞춰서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보답해드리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과 제 영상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가 미국의 현지 생산 체계를 구축을 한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최근 현대차는 올해 1분기 실적 전망치가 43조 2,600억이고, 그리고 영업이익 또한 3조 6천억 정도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1년 전 실적보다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0.4% 그리고 2% 증가한 수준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또 기아는 27조 6천억, 영업이익 또한 3조 2천억 원으로 예상을 했고, 전년 대비 매출은 5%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은 5% 정도 줄어든 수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합산해서 70조 8천억으로 1분기 기준 역대 매출이라고 보고 있고, 다만 영업이익은 6조 8천억으로 1년 전보다 1% 정도 감소할 전망. 1분기 글로벌 판매량은 현대차가 99만 100만 대를 앞두고 있죠. 그리고 기아도 77만, 합산 177만 1000대 정도를 기록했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겠네요. 지난해 1분기 176만 7천 대보다 소폭 증가한 수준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일회성 비용고 고정비 증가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모티브링크가 수혜를 받고 있죠. 현대차 그리고 기아차의 전동화 확장에 따른 동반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부각을 시키고 있고, 그리고 이 전력변환 시스템 원스톱 솔루션을 공급으로 해서 전기차 핵심 부품 시장 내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전기차 판매가 상승하고 있는 부분에서 수주의 증가 또한 높아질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최근 전기차 chasm을 견뎌내고 전기차 그리고 전기차에 납품하는 부품 납품 그리고 친환경차 관련해서 수혜 산업군이 지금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시장에서는 이 현대차 그리고 기아의 글로벌 점유율 상승에 따른 2차 그리고 3차 벤더 기업까지 수혜가 확장될 것이라고 주목하고 있고, 최근 자동차 관련 부품 중소형주에서 자금 유입이 가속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적으로도 미국의 이번 25% 관세 대응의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관세 시행 전에 수입 물량을 최대 확보를 했고 현지 생산을 지금 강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현대차의 알라베마 그리고 기아의 조지아 공장을 중심으로 수입 의존도는 낮추고 이 RNA죠. 인플레이션 감축법 조건을 충족한 뒤에 세액공제의 유지를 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적으로 전기차 판매량 순위가 비야디 그리고 테슬라 그리고 폭스바겐 그룹과 현대차 그룹이 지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전기차 시장 내에서 이 미국 판매량을 기준으로 했을 때 비야디 그리고 테슬라 이 두 개의 기업을 제외했을 때 3위가 현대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점유율이 한 10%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EV9은 현재 판매량에서 13위권을 진입을 했고 이것은 SUV 중심의 수요가 반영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번 현대차와 기아의 사상 최대 분기 매출 기록 가능성은 이 전동화 및 수소차 중심의 구조 개편이 본격 수익성 확보 구간에 진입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모티브링크는 부품 솔루션 업체로서 현대차 그룹의 생산 증가 그리고 EV 확대 전략과 밀접한 연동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관세 리스크에서도 불구 현지화 전략 및 브랜드 경쟁력으로 충분히 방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특히 K전기차 생태계 안에 있는 중소형 부품주 중심으로는 선별적인 주가가 재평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가 모티브링크 관련해서 제가 준비한 자료입니다. 종목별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 금일 외국기관이 종목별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 금일 개인이 물량을 내놓았고 그 물량들을 외국인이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정치 테마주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 개인의 물량들이 정치 테마주로 옮겨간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 물량들을 외국인이 받아주었다라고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 모티브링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강력한 실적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 주가가 상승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단기적인 목표가를 13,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이미 수익을 달성을 했고, 이 부분에서 20일 이평선을 5일 이평선과 10일 이평선이 위로 올라가는 추세를 보였고, 그리고 최근 상승을 했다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단기적인 목표가도 이루었고, 여기서 중장기적인 목표가를 설정을 하게 된다면 저는 상장 당일날에 종가 시가 부분까지 노릴 수 있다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중장기적인 목표가는 16,500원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장기 목표가를 가는 동안에는 당연히 이런 N자 형태의 추세를 동반하는 변동성 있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영상을 제작하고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였지만 저는 추가적으로 이 16,500원대를 넘어가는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항상 이 눌림목 구간에서 진입을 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최근 정치 테마주에 돈이 쏠리고 있고 관세 전쟁으로 인한 시장이 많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손익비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상승할 때는 비중을 높이시고, 그리고 조정 구간에서는 수익을 실현화시킨 후 비중을 축소, 그리고 다시 이 부분에서는 수익을 비중을 극대화시키고, 그리고 다시 수익을 실현시키는 이런 변동성 있는 매매 타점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짚어드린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이 눌림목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상승이 나왔고 상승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게 된다면 현재 상황에서 단기적인 변동에 수급이 들어올 이 타이밍에 매수를 진행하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모티브링크의 차트의 움직임, 그리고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이 모든 걸 전체적으로 판단을 해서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판단이 개별적으로 가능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 목표가 15,000원대를 참고해서 매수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 아직 이런 부분들까지 어렵고 정확한 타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손익비 손익비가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010-7318-9563으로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현대차와 기아차의 매출이 이번 분기 매출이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전기차 시장의 캐즘이 끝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관세 리스크에서도 충분히 수혜를 받고 있는 이 모티브링크는 충분히 지금 매수를 진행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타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자료를 통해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